여자는 그냥 한 번 봤을 뿐인데 바닥에 찢겨 있던 무공 비급이 그 순간 바로 그녀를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비처럼 그녀의 머릿속으로 파고들어 순식간에 절세 무공이 깨져버리고 방금 전까지만 해도 완전한 폐인이던 그녀가 이젠 새처럼 가볍게 움직이고 긴 검은 용처럼 춤을 추고 검끝이 지나가는 순간 공기마저 갈라지는 듯했고 그녀는 단번에 무도 종사로 뛰어올라 성가에서 수백 년 동안 아무도 깨지 못한 비급을 그 자리에서 바로 깨쳐버렸고 곧 누군가 이 기이한 장면을 목격해 모두가 대체 누가 이 비급을 깨운 건지 충격에 빠지고 알고 보니 그녀는 원래 무도 성가의 둘째 딸이었지만 태어날 때부터 중병을 안고 태어나 수련조차 못하던 병약한 아이였고 그날 어머니는 딸의 몸을 조금이라도 살리려고 비급을 벗겨주려 했지만 그걸 언니가 알아채고 비급을 갈기갈기 찢어버린 뒤 어머니의 손까지 짓밟아 상처를 내고 이어서 여자를 큰 나무에 묶어놓고 자신의 힘을 끌어올리겠다며 그녀의 피로 검을 제물 삼겠다고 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일뢰검술을 펼치며 여자의 몸 위로 천둥을 여러 번 끌어내리고 그녀는 그대로 몸이 갈라질 만큼 맞아버리고 비명만이 숲속에 울려 퍼졌다.